금강경에 이런 말이 쓰여 있습니다. 일체유위법이 여몽환포영이다. 나를 포함한 모든 삼라만상이 꿈과 같고 헛개비와 같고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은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많은 스승들의 가르침과 법문들이 그렇듯 부처님의 이 설법도 사람들의 마음에 그리 절실히 와닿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이 모든 가르침의 핵심이 되는 자기 자신을 보려 하지는 않고 늘 말과 글이 주는 의미만을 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사람들은 자신의 존재 자체가 이렇듯 물거품과 같다는 진실은 외면한 채 그저 삼라만상이 꿈과 같고 헛개비 같고 그림자 같은 것이다 라는 추상적이고 상대적인 개념에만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나라는 꿈속에서 또 하나의 세상의 꿈을 꾸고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세상이 정말 꿈과 같고 헛개비 같고 그림자같이 느껴지십니까? 라고 물을 때 여러분 또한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자기 자신은 배제한 채 그저 여기 나열된 단어들을 음미하는 데만 그칠 수 있습니다. 즉, 나라는 존재 자체가 바로 꿈과 같고 헛개비와 같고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 같은 것이다 라는 진실은 받아들이기가 힘든 것입니다. 헛개비 같은 내가 홀연히 태어나서 꿈같이 살다가 그림자와 같이 흔적 없이 사라진다 라는 냉엄한 나의 현실은 애써 외면하고 싶은 거죠. 하지만 결코 어느 누구도 자신에게 주어진 현실을 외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현실이 무엇일까요? 누구로 태어나서 누구로 행세하고 누가 일을 하고 누구와 더불어 살고 누구와 같이 죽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나에게 주어진 현실은 바로 나라는 존재에 대한 현실입니다.
나는 누구이다 의 현실이 아니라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현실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진 진정한 현실인 것입니다.